대하데이입니다. 저는 요즘 top 케일에 빠져서 케일만 연습하는데요. 이번에 페이커 선수도 그렇고 많은 프로 선수들이 미드 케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데이도 한번 해봅니다. Let's get it! 우선 top 케일이 뜬 이유는 top은 뚜벅이 챔프나 탱커가 많기에 도벽으로 돈을 뜯는 게 목적인데요. 미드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뚜벅이나 도벽이 가능하면 도벽, 그게 아니라면 유성을 추천합니다. 이번에 제 상대는 피즈입니다. 한방 순간 폭딜이 강한 친구죠. 케일은 라인전이 강하진 않기에 초반에 상대와 반반만 가는 걸 목표로 해야 합니다. 방금처럼 CS를 먹으려 할 때 방해만 해주며 나는 CS를 놓치지 않는다. 이게 목표죠. 유성 케일의 장점은 도벽처럼 돈은 못 벌지만 이렇게 라인전에 힘을 더 실어줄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top이 라인전은 쉬운 것 같지만 미드는 더 빠른 leveling, 그리고 블루라는 이점이 있죠. 우리가 킬각을 잡을 건 아니지만 2레벨 Q, E 유성으로 적절히 딜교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상대에게 솔kill각을 안 주고 정글이 와도 호응이 힘들거든요. 지금 만든 라인이 케일이 파밍하기 좋은 라인입니다. 나는 파밍이 쉽고 피즈는 CS를 먹으려면 QE를 맞아야 하고, 그렇다고 갱을 불러도 다이브를 할 게 아니면 죽이기가 힘들고 계륵이죠. 피즈의 로밍만 신경 쓰며 안정적으로 크면 good! 너무 무난히 크는 케일을 보니 답이 없는 피즈가 딜교를 어떻게든 해보려 하죠. 하지만 그닥 효과는 없습니다. 이제 끝까지 싸우면 케일이 더 유리하거든요. 1대1을 못 이기니 정글을 부르기 시작하는 피즈. 하지만 W와 궁을 아끼며 갱각이 잘 안 나옵니다. 케일 궁팁은 궁을 쓸 때 케일은 공격을 못합니다. 그러니 상대가 폭딜을 넣을 때 그때 궁을 씁시다. 폭딜과 스킬을 씹으니 이렇게 갱승까지 해버리죠. 무난하게만 가도 강한 케일이 이렇게 초반에 성장을 한다? 그러면 그 판은 케일의 판입니다. 거기에 미드 케일은 mana가 아쉽다는 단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글이 블루를 줄 때 얘기죠. <laughs> 이제 미드 주도권은 케일에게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채굴도 밥 먹듯이 하고 피즈는 무서워서 도망갔죠. 2렙차 피즈가 조심스럽게 와보지만 이제 상대도 안 되는 모습. 케일 하나 때문에 게임의 균형이 무너져 bottom도 올라오고 난리가 났죠.
하지만 bottom을 버릴 순 없으니 bottom으로 돌아가고 1대1 상황이 된 피즈는 눈물도 안 나오게 맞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내친 김에 채굴도 더 합시다. 케일은 시간이 남을 때 적 정글을 먹거나 아니면 아군 정글에게 동의를 구하고 우리 정글도 조금씩 챙겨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잘하면 안 먹는다 그래도 정글이 먹으라고 할 거예요. 케일이 크면 게임이 쉬워지니까요. 하지만 선 넘게 다 털어먹진 맙시다. 나만 잘 큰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으니 게임을 터트립시다. 미드를 계속 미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되니까 스플릿을 하거나 혼자 다니는 애들을 잘라줍시다. 순삭을 시킬 수 있지만 적이 플이 있기에 천천히 때리며 플까지 빼주는 모습. 지금 상황은 3대1이지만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렙차가 확연히 나며 무적으로 주요 딜을 무시하고 천천히 한다면 3대1로 이길 수 있으니까요. 일단 리신은 개피, 그 다음은 원거리 미포를 죽여줍니다. 그리고 용까지 먹으면 됩니다.
빨간 팀이
이즈가 그나마 잘 컸다고 앞에서 까불죠. 하지만 총검으로 슬로우를 묻히고 때려주면 비전도 못쓰고 녹아버립니다. 리신이 겁도 없이 우리 정글에 들어왔네요. 메다닥 놀라며 도망가는 리신. 아, 레드를 파정당했네. 까비. 근데 넌 뭔데 핑와를 지우냐? 여러분들, 제가 레드를 되찾아왔어요. 적 정글도 죽였겠다. 이제 바론을 칩시다. 케일이 근처에 가니까 쫄궁을 쓰는 갱플. <laughs> 피즈는 고맙게도 1+1 행사로 죽어주네요.
빨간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약속의 16렙입니다. 리신이 평 2평이면 삭제! 이즈는 궁으로 죽여줍시다. 그 다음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게임을 끝내면 됩니다. 그냥 살려주려 했더니 갱플이 선 넘죠? 진짜 그냥 1초 컷.
파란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
원래 케일은 뒷포지션을 잡으며 kiting을 해야 하지만 잘 크면 그냥 대충 싸워도 이깁니다.
파란 팀의
피즈가 킬각을 봤지만 궁 쓰면 그만이죠.
파랑팀의 억제기가
퍼펙트로 끝내면 미안하기에 1kill을 줍시다. 너무 상심하지 마요, 적팀 여러분. 상대가 케일이잖아.